나면 pentatonic, pentatonic. 안녕하세요. 일산에서 기타 쉽게 알려드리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. 우리가 이제 제가 기타 레슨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르신분들이 상당히 많이 오십니다. 뭐 70세도 있고 80세도 한번 레슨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근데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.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열정만 있으면 누구든지 기타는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. 기타라고 해서 뭐 대단하게 뭐 이렇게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. 예, 차근차근 익혀 나가시면 되는데, 오늘은 이제 제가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한테 오시면 몇 가지 팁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것들을 좀 이제 팁을 드릴게요. 일단은 먼저 뭐 피크 잡는 것도 많이 어려우시겠지만, 그거는 뭐 나이가 있든 없든 피크 잡는 건 되게 어색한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손으로 치는 것과 피크를 다룬다는 것은 또 이 피크의 기술이 또 필요한 거거든요. 일단은 그래도 너무 이 피크에 또 연연하실 필요는 없어요. 어떤 이제 해외 유명한 뮤지션들 보면 이 피크가 없이도 또 잘 치시는 분도 많이 있고, 또 클래식 기타는 또 피크가 없잖아요. 그래서 너무 피크에 연연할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피크를 또 사용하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있기 때문에 꼭 피크를 쓰시면서 하시되 너무 얇은 거는 쓰지 마시고요. 조금 두꺼운 것이 약간 컨트롤하기가 사실은 더 좋아요. 특히 멜로디를 칠 때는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두꺼운 피크 준비하시고, 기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저도 기타를 오래 쳐봐서 이제 느끼는 거지만 이게 이 어깨를 감싸는 게 이게 들리면 상당히 어깨가 많이 아프거든요. 시간이 지날수록. 그래서 자세도 안 좋아지고 해서 일렉 기타 아니면 이렇게 thin body, 좀 얇은 거라고 해서 thin body라고 해요. 그리고 이제 thin body인데 넥이 좀 넓은 거, 요게 기타 치기엔 좋아요. 처음에는 특히 멜로디 기타를 칠 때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또 줄이 나일론 줄이에요. 우리 이제 뭐 낚싯줄 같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눌러도 손이 좀 덜 아파요, 쇠줄보다. 그래서 요런 기타를 좀 추천드리고, 빌라의 CCTM인데 그 영상 후반에 기타를 어떻게 구매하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그래서 일렉 기타 아니면 요런 이제 thin body 클래식 기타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.
자, 그러면은 이제 연습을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여러분들께서 멜로디도 치면서 뭐 이제 여러 가지 스케일도 넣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기타를 약간 이제 우리 바닷가에 가면 이제 색소폰 부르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러신 분들 보면 항상 반주기를 같이 쓰잖아요. 그래서 이 반주기를 좀 같이 여러분들도 쓰면은 좀 더 기타를 좀 쉽게 재밌게 또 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반주기를 사용해 주실 것을 추천하는데, 만약 반주기가 없으면 유튜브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곡에 뭐 MR 아니면 노래방 이렇게 제목에다가 그렇게 하시면 그 노래가 나오니까 거기서 이제 멜로디를 이제 좀 악보를 구하셔갖고 멜로디만 좀 칠 수 있는 연습을 일단 먼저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더 팁이 있다면 웬만하면 이제 C장조, 다장조로 되어 있는 멜로디를 하시되 낮은 음역대보다는 좀 높은 음역대로 연습하는 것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높은 음역대가 소리가 이쁘고 소리가 뚫고 나가거든요, 반주를. 자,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위치가 여기에요. 이제 3번 줄 5프렛 여기를 요 운지로 연습을 해주세요. 도, 레, 그 다음 미파는 붙이고요. 솔, 그 다음에 라, 시, 도. 요게 가장 중요해요. 요거 이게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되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도, 시, 라, 솔까지만 익히시면 웬만한 저음은 다 내려가요. 도, 시, 라, 솔, 솔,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, 레, 미는 슬라이딩으로 끌어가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서는 웬만한 멜로디가 다 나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pentatonic scale을 이제 익혀서 멜로디와 멜로디 사이에 살을 붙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. 저희 제본에 보면 5번 pentatonic이라고 되어 있는데 솔라가 이런 모양이에요. 근데 운지를 주의하셔야 돼요. 요런 식으로 가지 말고 새끼손가락은 가급적이면 안 쓰는 게 좋고요. 뭐 쓰더라도 나중에 쓸 때가 있어요. 지금은 펜타에서는 요 손 모양으로 가주세요. 새끼손가락은 나중에 쓸 때가 있어요. 솔라, 도레 이때 쓰는 거죠. 미, 솔, 라, 도. 그 다음에 레, 미, 솔, 라. 요거 반드시 외우고, 그 다음에 라, 도, 레, 미, 솔, 라, 도, 레, 미, 솔, 라, 도까지 외우세요. 그래서 이거를 거꾸로도 할 수 있고 섞을 수도 있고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. 이 두 개를 도레미파솔라시도 하고 pentatonic 하고 5번까지 확장해 주시는 거, 그리고 이거를 여기서부터 연결하는 거.
도레미솔라도 도레미솔라도 요거까지 연결하는 거를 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아는 노래, 즉 쉬운 노래 아니면 좋아하는 노래 위주로 일단은 먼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. 반주기가 없으신 분은 저처럼 이제 이펙터라고 해서 저는 이제 녹음을 직접 해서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. 4는 시계바늘 한번 해볼게요. 는 게 녹음이 돼요. 자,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제 멜로디 연습할 준비를 하는 거예요. 일단은 먼저 악보나 아니면 그냥 계 이름을 적어요. 종이에다가 이렇게 일단 계속 멜로디를 먼저 쳐요. 근데 멜로디를 이제 치다 보면은 느끼겠지만 이 그 노래는 이제 멜로디를 노래하면 그 사이에 공백이 뭐라고 하죠? 이제 다른 반주, 기타가 오브리 라인이 들어가는데 기타 같은 경우에는 오브리 라인을 스스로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. 여기서 오브리 라인을 만들어 놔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뭘 넣어야 될지 모르잖아요. 이때 pentatonic을 들어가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서 pentatonic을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pentatonic 안에 이제 사실은 오브리 라인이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연습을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어요. 여기까지 했으니까 낮은 데서 했으니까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건 달라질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를 틀어놓고 여러분들께서 pentatonic이 잘 안 된다 하면 pentatonic만 연습해 보세요.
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제 연습이 되면 멜로디를 치다가 그 사이에 pentatonic이 멜로디 끝나는 지점에서 여기서 여기 틀렸죠? 이해해 주세요. 여기도 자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요, 이제 여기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계속 좀 연습해서 손가락을 좀 만들어 주세요. 어르신분들은 일단은 손가락을 좀 자꾸 만드셔야 돼요. 그 힘이 생기면 이제 코드도 할 수 있거든요. 지금은 아직까지는 코드, 처음에는 좀 코드보다는 멜로디를 이렇게 연습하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멜로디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pentatonic을 평상시에 계속 이렇게 연습하세요. 손을 만들어야 돼요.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다가 멜로디 생각나면 pentaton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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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pentaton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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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좀 팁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멜로디를 연습하시고 여기서 그리고 멜로디가 끝나는 지점에서 이제 그 펜타를 시작할 수 있으면 가장 좋고, 만약에 그게 좀 힘들다 하면 좀 약간 높은 음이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하시고요. 낮은 음이면 저음에서부터 pentatonic을 떨어뜨리고, 1번만 하기 좀 지겨우면 5번에서 좀 하시고, 이런 식으로 좀 유도리 있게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 이게 또 연결이 되거든요. 연결이 또 있어요. 한 번만 보여드릴까요? 연결도. 여기 연결. 따라다다 연결. 자, 뭐 저도 즉흥으로 한다라는 거잖아요. 지금 뭐 악보가 아니고 이게 즉흥이잖아요. 즉흥 막 수시로. 이건 상당히 이제 어떻게 보면 위험 감수성이 상당히 높아요. 그렇지만 또 묘미도 있어요. 즉흥이라는 묘미가 있어요. 이제 즉흥으로 우리가 이제 치다 보면은 이런 어떤 순발력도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요 pentatonic 두 개 외우시고 멜로디 끝나자마자 바로 pentatonic을 연결해서 하라는 게 오늘의 좀 꿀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자, 사용된 기타 빌라 CCTM 기타고요. 그리고 저희 제본 교재는 이런 것들이 이제 pentatonic도 나와 있고 멜로디 라인 그런 것도 참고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 제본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구매 요청해 주시고요. 그 제본을 처음부터 1쪽부터 쭈루루루 강의한 게 있어요. 그건 이제 유튜브 멤버십, 저기 보면 구독 옆에 멤버십이 있어요. 아이폰은 안 보이지만 안드로이드 폰이나 갤럭시 같은 경우는 구독 옆에 가입이 있는데 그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월 5,900원만 내시면 제 강의를, 유료 강의를 이 책 순서대로 보는 게 있거든요. 그거가 아마 조금 이제 월 5,900원 또 좀 부담스러우신 분도 많이 있을 건데 그걸로 여러분들께서 같이 공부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좀 날씨도 많이 춥고요. 건강 유의해 주시고 이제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. 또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 그리고 조금이라도 쉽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